없어 없어.
어? 드디어? 씨.
아 진짜 좆될 것 같아.
야, 도와줄게 도와줄게.
야, 이거 진짜 괜찮은 거 맞냐?
어, 쌤 다른 반 잡느라 여기까지 오는데 못해도 삼십 분 걸려.
야, 됐다 됐다 됐다. 뭘 봐, 뭘 봐, 뭘 봐.
야, 뭐야, 이거 안 써?
음, 자네 혹시 이걸 찾나? 아, <clears throat> 자, 자, 그럼 자, 게임을 시작하지. 아따 현재님, 잃었던 거 다시 따야지.
아, 닥쳐라. 이번에 제대로 할 거야 진짜.
에이! 동작 그만. 밑장 빼기냐?
뭐, 뭐야?
허허허, 누가 모를 줄 알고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이 녀석아.
시나리오 쓰고 있네.
현재야, 아무리 그래도.
와, 씨발, 좆될 뻔했네.
아 얘들아 진짜 그만하자. 나 진짜 너무 불안하다. 우리 그냥 내일 하고 박 지금 갈게.
뭔 소리야? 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
아 씨발! 개 아깝네 진짜.
누가 게임에 목숨을 겁니까? 재미로 하는 거지. 이건 제가 잘 쓰겠습니다. 음.
현재 제발 좀 조용히 해, 제발. 어?
아 닥쳐 좀 씨발 얼마나 이런데 지금.
게임 킨 게 억울했어요?
아이 씨발 야.
아니 그만해.
아니
아니 왜 그래?
억울했어요?
아 진짜.
말이 그게 안 하니.
아이고 못해서요?
아야 씨발 닥쳐봐.
근데 도박하냐?
오, 아니, 아니?
제발 조용히 좀 하자, 조용히.
어, 알았어. 미안해. 어, 조용히 할게. 어, 미안해. 어. 내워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그냥 공부하는 척하면서 시간 때우다 가자.
얘들아?